네, 동해입니다. 야, 이렇게 또 보내주시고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감사히 먹겠습니다. 보시면 네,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많은 스태프분들이 너무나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든든합니다. 여러분들 때문에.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 사랑과 네, 드라마 남과여 응원 프로젝트가 있고요. 낮에도 아까 보내주셨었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못 찍었어요. 그리고 어, 여기 편지를 또 써주셨어. 제가 이건 네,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예쁜 꽃을 또 보내주셨고요. 꽃. 또 우리 파란색으로 이렇게 보내주셨고, 동해 오빠 네, 촬영 화이팅 하세요. 네, 회세대 해피 에이치에스제이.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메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커피, 여러 티, 플라워 티, 바나나 에너지, 어, 에너지가 필요하죠. 부스터. 밤하늘의 펄 네, 있고요. 어, 나 하나 먹어야겠다. 저 주문 가능하나요?
네네, 말씀하세요.
뭐가 제일 맛있나요, 여기서?
어, 팔 메뉴도 많이 나가고요.
저 타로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.
아, 예, 하셔도 돼요, 네. 아, 예, 하셔도 돼요. 아, 우리 스태프분들 이렇게 너무 애용을 잘해주셔가지고. 잘 마실게요. 네, 네, 이 맛에 이거 네, 봤어요. 네, 다들 네, 주문하세요. 네. 나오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팥빙수도 맛있겠더라 아까. 야, 힘내시죠.
그래도 형 덕분에 재밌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좋네요. 제 메뉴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게 안 나와가지고 아직 지금 다 시키고 있습니다. 아하이야, 감사합니다. 픽업 가겠습니다. 시원하게 마시고 힘내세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, 남과여 네, 촬영을 응원합니다. 아, 시원하시겠어요. 아우, 든든하시겠어요. 네. 네, 지금 이제 날씨가 굉장히 좀 선선해졌고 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낮에도 보내주시고 네, 밤에도 보내주셔가지고 하루에 두 번이나 보내주셔가지고 네, 점심 저녁을 이렇게 알차고 시원하고 든든하게 먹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